안녕하세요. 데이바이주리 한의사 최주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해독수의 대표 주자인 시트러스 사총사, 레몬, 라임, 자몽, 오렌지를 체질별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그 영상 덕분에 정말 상큼한 선물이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유럽 스페인의 대표 레몬 라임 브랜드 솔리몬에서 레몬즙과 라임즙을 선물해 주셨어요. 선물해 주셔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합성 비타민C 섭취에 대해서는 제가 그동안 할 말이 많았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 왜 비타민C를 천연으로 먹어야 하는지, 유전자 체질에 맞춰 먹는 게 왜 중요한지, 그리고 솔리몬 제품을 활용한 재미있는 레몬 사용 꿀팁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일단 비타민C는 기본적으로 끊임없는 산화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세포들에게 항산화 우산을 씌워줍니다. 인체는 산소가 없으면 죽죠. 이렇게 산소를 쓰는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고 이로 인해서 세포가 손상이 되는데 이걸 없애주면서 피부 노화, 암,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는 거죠. 또 비타민 이와 같은 다른 항산화제를 재활성화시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두 번째, 콜라겐 합성의 필수 요소입니다. 콜라겐은 아시다시피 피부, 혈관, 연골, 인대, 뼈 등을 구성하는 단백질인데 비타민C는 프롤린과 리신을 하이드록실화하는 효소의 보조인자로 작용하기 때문에 콜라겐 구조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피부 탄력, 상처 치유, 잇몸 건강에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철분 흡수를 촉진해서 빈혈을 예방하고요. 네 번째, 백혈구, 특히 호중구의 기능을 높여서 면역을 강화시킵니다. 감염 시에는 조직 내의 비타민C 농도가 증가하는데 이것이 면역 방어 기전을 촉진해서 감기의 회복 속도를 높이고 폐렴이나 바이러스 질환 완화에 도움을 주는 것이죠. 다섯 번째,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의 전구물질이죠. 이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전환되는 경로에도 간접적으로 작용해서 스트레스를 대처하기 때문에 심신 안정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히스타민 분해를 촉진해서 항알러지 효과가 있고 지질 과산화 경로를 억제해서 콜레스테롤 산화를 막는 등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 비타민C 메가도스 요법 아시죠? 이 메가도스 요법은 양방의 기능의학과 대체의학 영역에서 상당히 오래전부터 실천되어 온 방법이에요. 특히 자가면역 질환, 암, 만성피로, 감염질환, 노화 억제 등에 사용되고 있죠. 하루에 천 밀리그램 이상, 이천에서 만 밀리그램, 때로는 이만 밀리그램까지 투여하기도 합니다. 또한 경구 섭취뿐만 아니라 고용량 정맥주사로도 투여하죠. 그런데 연구 결과는 엇갈립니다. 암 치료 보조 측면에서는 일부 연구에서 삶의 질 향상, 염증 감소 등의 긍정적인 결과가 있다고 하지만 항암 효과 자체는 미확인되었고요. 감기 지속 기간을 단축하고 면역 개선에 일부 근거는 있지만 예방 효과는 미약하다고 합니다. 정맥주사요법은 경구보다 혈중 농도를 유지하기가 쉬워서 임상적으로 관찰 효과는 있지만 근거 수준은 낮다고 하고요. 단순히 생각해도 필요 이상으로 섭취를 하면 소변으로 다 배출되기 때문에 비타민 소변을 담고 있을 방광이 참 피곤해지겠죠. 그래서 고용량 복용 시 부작용도 있습니다. 설사와 복통 같은 위장장애가 생기고 신장 결석의 위험도 증가하고 철과다 흡수 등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소견으로는 하루 섭취량 오백 밀리그램 이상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메가도스를 통해서 얻는 효과도 분명 있겠지만 그건 다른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부작용 없이 치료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정리하면 비타민C는 무조건 천연으로 섭취하세요. 하루에 레몬 한 개, 두 개, 나머지는 음식으로 섭취하시는 겁니다. 만약 제 말 들으시고 합성 비타민C 메가도스로 먹지 않아서 문제가 생기시는 분이 계시면 저한테 따지러 오셔도 됩니다. 비타민C는 많이 먹는다고 다 흡수되는 게 아닙니다. 흡수 능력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 차이를 결정하는 유전자가 바로 에스엘씨 이십삼 에이 원 유전자입니다. 어렵죠? 이 유전자에서 A형을 가진 사람은 비타민C가 잘 흡수되는 반면에 G형을 가진 사람은 흡수력이 떨어지는데요. 애석하게도 한국인의 팔십 퍼센트는 바로 이 G 유전자를 갖고 있습니다. 즉 남들보다 더 신선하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비타민C를 섭취해야 항산화 효과도 보고 피로도 줄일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에이에이형은 아주 드물어서 비타민C 흡수 우수형은 아주 소수입니다. 제가 지지예요. 피디님은 <laughs> 에이에이고요. 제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환자분들에게도 저는 무조건 비타민은 천연물로 섭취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비타민C 영양제는 대부분 합성 아스코르빈산이에요. 옥수수 전분에서 추출한 포도당으로 만든 이 합성 비타민C는 위 자극이 있을 수도 있고 체내 활용률도 떨어집니다. 반면 레몬이나 라임처럼 자연에서 유래한 비타민C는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같은 다양한 항산화 보조 성분이 함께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자연스럽게 흡수되고 시너지 효과도 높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마주치는 레몬 어디서 왔는지 아시나요? 저도 궁금해서 국내산, 수입산 두 가지를 한번 주문해 봤는데요.
보기에는 크게 다르지 않죠. 향도, 향도 비슷한 것 같아요. 크기도 비슷하고요. 국내산은 제주도나 전남 장성군에서 주로 재배되고 시즌성이라서 연중 내내 만나기는 어렵지만 무농약 재배가 많고 껍질이 얇고 향이 풍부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소비되는 레몬의 대부분은 수입산이고 국내산은 전체 소비량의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해요. 이 년 전에 제주도 해마 카페에서 제가 일일 알바 했었잖아요. 그때 레몬청 만들었잖아요. 데이바이주리 구독자라면 그 영상 아마 기억하실 텐데 그때 저도 제주산 레몬이 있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신선하고 안전하지만 생산량이 작아서 가격이 너무 비싸요. 개당 가격을 보니까 수입산 육백 원, 국내산 천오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껍질채 먹는 용도 외에는 레몬즙 섭취용으로는 가성비가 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수입되는 구십 퍼센트 중에서도 미국산이 약 칠십오 퍼센트라고 하고 칠레산이 이십오 퍼센트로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산은 특히 캘리포니아산이 많이 들어오죠. 향이 강하고 껍질이 두꺼워서 보관이 오래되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이게 왁스 코팅, 어, 수입돼서 올려니까 왁스 코팅이나 보존 처리 때문에 껍질째 사용하는 요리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제가 선물을 받아서 먹어보면서 정말 좋은 점으로는 원산지를 꼽았어요. 솔리몬 제품의 원산지는 스페인 무르시아 지역이라고 하는데 이곳이 유럽 최대의 레몬 산지라고 해요. 지중해성 기후와 비옥한 옥토 덕분에 최고의 품질의 레몬이 자라고 있고 유럽연합의 까다로운 농산물 기준을 통과한 고품질의 레몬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점은 수확 후 이십사 시간 내에 착즙 처리를 원칙으로 해서 산화되기 쉬운 향과 맛, 비타민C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트에서 산 왁스가 발라진 수입산 레몬보다 오히려 더 상큼하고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공 색소, 인공 향료, 합성 비타민C가 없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이거 한 병이 구백구십 밀리리터인데요. 이 구백구십 밀리리터 한 병이 레몬 사십 개 분량이라고 해요. 그러니 레몬 한 개가 이십오 밀리리터가 되고 소주 잔으로 반 잔이 레몬 한 개가 되는 거죠. 제가 한번 따라 볼게요. 이 정도죠. 그래서 소주 반 잔을 매일 사십 일 동안 섭취하면 되니까 가성비 짱이지 않나요? 식당에서 한 병에 제가 찾아보니까 오천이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레몬 한 개가 백삼십 원이에요. 일 일 일 레몬 비타민C 섭취를 루틴으로 아주 좋습니다. 보통 과즙 주스 포장지 설명 보면 엔에프씨라고 적힌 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Non from Concentrate 해서 비농축이라는 뜻이고 솔리몬 제품이 바로 엔에프씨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즙만 짜서 병에 담았다는 뜻이에요. 따로 끓이지도 물을 빼지도 다시 물을 섞지도 않는다는 뜻이죠. 반면 시중에 유통되는 농축 후 환원 주스 이런 것처럼 여기 보면 농축되어 있다는 설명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착즙한 다음 물기를 빼고 농축액을 냉동 보관해서 나중에 물을 다시 타서 만든 방식이에요. 이 과정에서는 맛과 향, 비타민C가 일부 손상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비농축을 어, 선택하셔야 합니다. 자, 에스엘씨 이십삼 에이 원 유전자가 지지 타입이어서 천연 비타민C를 열심히 복용해야만 하는 제가 레몬과 라임을 잘 활용해서 어떻게 섭취를 하고 있는지 누구나 알 수 있는 방법, 아주 기본적인 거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아주 간단하게는 냉온수에 섞은 레몬수, 라임수입니다. 하루에 레몬 한 개를 먹는다고 하면 솔리몬 레몬즙 소주잔 반잔을 물 오백 밀리리터에 섞는 거죠. 물 온도나 물 양은 기호에 맞게 적절하게 조절하시고요. 꼭 아침에 혹은 빈속에 따뜻하게 시원하게 이런 원칙은 없습니다. 어떤 방식을 따르더라도 내 기호에 맞게 따뜻한 게 좋으면 온수에, 시원한 게 좋으면 냉수에 하루에 매일 소주잔 반잔 혹은 한 잔을 꾸준하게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샐러드 드레싱이나 샌드위치 소스로 활용하세요. 샐러드 드레싱은 레몬즙, 올리브유, 소금, 꿀 섞으면 되고요. 샌드위치 소스는 레몬즙, 마요네즈, whole grain 머스터드, 메이플 시럽 좀 넣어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식초 대신 써보시는 거예요. 도라지 무침, 무생채 같은 무침류에 레몬즙이 식초 대신 쓰일 수 있고요. 어묵탕, 해물탕 같은 국물 요리에 식초 대신 쓰면 잡내를 제거하고 식초보다 맛이 튀는 느낌이 적고 은은합니다. 생선구이, 고기 요리의 마리네이드에도 레몬즙, 다진 마늘, 소금, 후추, 거기다 허브 넣어서 재워두면 연육작용, 냄새 제거, 풍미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초밥, 유부초밥 만들 때도 식초 대신 넣어보세요. 레몬, 설탕, 소금으로 간하시면 밥의 신맛이 좀 더 부드럽고 향긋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식초보다는 산도가 약하기 때문에 조금, 음, 더 넣어주셔야 돼요. 네 번째, 기호 음료를 만들어 먹는 거예요. 제가 즐겨 먹는 레몬 꿀차, 레모네이드, 무알콜 라임 모히토, 레몬 하이볼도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레몬과 꿀을 일 대 일로 섞으면 레몬 꿀차가 되고요. 온수 대신 탄산수 넣으면 레모네이드가 됩니다. 또 탄산수, 어, 라임, 애플민트까지 띄우면 기분까지 리프레시해지는 라임 모히토가 만들어지고요. 제가 식치 강의하러 일본 출장 갔을 때 사온 산토리 위스키 있어요. 여기에 솔리몬 레몬즙 섞으면 레몬 하이볼가 되죠. 애주가인 저에게는 단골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자, 정리하면 비타민C는 그냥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유전자와 체질에 맞춰서 제대로 된 형태로 신선한 원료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솔리몬 레몬즙 라임즙은 효과와 가성비를 다 갖춘 진짜 천연 비타민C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몸을 위해서 앞으로는 합성 드시지 마세요. 하루에 백삼십 원 훌륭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데이바이주리 한의사 최주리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